자전거 움직여 봅시다. 오. 자, 자전거. 자전거 움직여 보세요. 자, 폭파. 자, 돌아다니. 얼음. 하나, 새싹. 하나, 새싹. 자, 정지. 새싹, 정지. 오, 넘어지면 조심하시고. 새싹, 정지. 자, 새싹. 자, 여기 시든 새싹이 있네요. 새싹이 왜 누워, 누워있니, 너는 새싹인데. 새싹, 새싹. 새싹 움직여볼까요? 새싹이 자라납니다. 좋았습니다. 얼음. 근처에 있는 친구 둘, 대문. 둘, 둘, 대문, 대문, 대문. 둘, 대문 열어주세요. 닫아주세요. 남학생들 모두 대문 열어주세요. 방금 만난 친구랑은 또 만날 수 없어요. 자, 돌아다닙니다. 얼음, 셋, 선풍기, 셋, 선풍기. 자, 작동은 좀 이따가. 자, 아직 작동하지 마세요. 선풍기, 이, 삑, 삑, 깡총깡총 뛰면서 돌아다녀 볼게요. 얼음. 자, 근처에 있는 남자 둘, 여자 둘, 넷, 나고, 악어, 넷, 악어. 플레이, 플레이. 자, 여섯, 자전거. 자전거 움직여 봅시다. 오.
여러 장소와 여러 사물을 표현하는 게 재밌었어요. 협동하면서 하니까 재밌었어요.
친구들과 원래 협동심이 맞았는데 더더욱 어, 친구들과 협동심이 더 많아졌어요.
네.